안녕하세요, 이작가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듯이 LG화학 주봉을 가지고 지금 현재 국내 증시가 걸어온 길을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코스닥 차트거든요. 요건 잘 아시죠? 삼월 십구일 국내 증시에 코로나발 대위기가 찾아왔을 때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협곡을 만들어냈죠. 그리고 나서 삼월부터 유동성 장세를 시작으로 이렇게 팔월, 구월까지 수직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요 지점을 한번 잘 기억을 해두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제가 LG화학 요 월봉으로 늘려놨는데요. 요 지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요 지점을 한번 봐주시고요. 요게 이제 그 코로나 이후에 마찬가지로 삼월부터 구월까지 이어진 유동성 장세의 차트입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같이 봐야 될 지점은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여기 요 지점. 요 같은 경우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에 금융위기 이후에 어떻게 했죠? 중국에서 지난번에 설명드렸죠. 원자재, 최종 소비재들을 전 세계적으로 수입을 해줬어요. 그죠? 그리고 나서 대량 공급에 들어가면서 이렇게 차트를 만들어줍니다. 이 년 사 개월이 걸렸어요. 이게 이 년 사 개월. 이 년 사 개월 동안 이어진 이른바 차화정 랠리라고 불리는 지점입니다. 차화정. 자동차 화학 정유인데요. 요때 이제 중국이 전 세계적으로 이제 세계 증시를 한번 구해주죠. 그게 이게 이제 이 년 사 개월 동안 펼쳐졌는데요. 요때는 다른 점이 있다면은 실적이 뒷받, 뒷받침이 됐어요. 다. 전부 다. 그래서 요 기울기를 한번 보세요. 실적이 뒷받침되었던 이 년 사 개월의 기울기와 이렇게 향후에 조정을 받죠. 그리고 나서 쭉 이어져 와서 요 지점부터 요 지점부터 여기까지의 육 개월에 걸친 뭐 이른바 빅이라고 불렸죠. 빅. 요 기울기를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요게 육 개월간 펼쳐졌었거든요. 근데 요때는 이 년 사 개월입니다. 이 년 사 개월 동안 이어졌던 차화정 랠리와 요 빅을 비교를 해보시면요. 요 지점이 얼마나 위태로운지 느껴지시나요? 제가 요거를 지금은 물론 조정을 좀 받았어요. 요 정도까지 내려왔는데요. 제가 요거를 한 팔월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굉장히 위태로워 보인다고, 국내 증시가. 누가 봐도 위태롭지 않습니까? 이게 거의 구십 도예요. 구십 도. 구십 도입니다. 그리고 그 요 하단부터 이 지점까지 무려 육 개월 동안 백십 퍼센트가 상승했어요. 백십 퍼센트가.
그러면 언제든지 뒤로 밀려도, 지금은 요 지점이라고 하지만 한 이 지점까지 밀려도 아무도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미 피이알로는 설명이 되질 않아요. 피이알로는. 보통 피이알을 한 이십 정도를 이제 안정적인 피이알로 본다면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가장 상승폭이 컸을 때는 백삼십까지 갔었어요. 그러면 이 지점에서 저희가 어떻게 안정성을 가지고 더 오를 것이다 라는 예측을 할 수 있겠습니까? 증시 대기자금은 한계가 있는데요. 오히려 지금 조금씩 서서히 칠십조 규모까지 올라갔다가 서서히 이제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죠. 요 지점을 같이 보시면 되거든요. 거래, 요 거래량이 결국 요 지점을 만들어 줬는데요. 이게 과연 안전자산으로 분류될까요? 아니죠. 이른바 비투라고 할 수 있는 그 증시 대기자금들이 이렇게 타고 들어와서 이 흐름, 이 흐름을 만들어 준 거예요. 근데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신용잔고는 더 이상 늘릴 수가 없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자금 유입이 더 이상 되기 어려운 한계점까지 왔는데 어떻게 프리미엄만으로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이 더 상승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좀 회의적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 지점을 차근차근 제가 정리를 해봤거든요. 자, 요걸 같이 한번 봐드릴게요. 이차전지가 의미하는 바가 굉장히 커요. 왜냐면 유동성 장세를 이끌어줬던 핵심 산업이기 때문이거든요. 삼월부터 구월까지. 그 가운데서 대장주가 엘지화학이었잖아요. 그죠? 그러면 엘지화학이 가지고 있는 상징성이 굉장히 커요. 그냥 엘지화학 자체가 가지고 있는 뭐 어떤 기업 내용을 토대로 한 기업 분석의 의미가 없어요. 지금 시점에서 우리 국내 증시를 투자하고 계신 모든 분들이 지켜봐야 되는 지점이 엘지화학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아까 처음에 제가 보여드렸죠. 코스닥 차트. 요 코스닥 차트와 엘지화학이 비슷한 흐름을 이어갔어요. 그러면 향후에 엘지화학이 가져갈 방향성과 우리 국내 증시가 따라갈 방향성이 같은 방향을 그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인다는 거예요. 그게 좀 합리적인 추론이 나옵니다. 제 기준에서는. 그래서 자꾸만 들여다보는 거예요, 엘지화학을. 자, 구월 조정의 핵이 뭐였습니까? 엘지화학이었잖아요. 엘지화학이 무너지면서 이차전지, 파이브지, 뉴딜이 차례대로 무너졌지 않습니까? 그러면 한번 같이 보는 거예요. 그 마찬가지로 같은 맥락으로 볼 수 있어요. 유동성 장세의 전체 시장을 가늠하게 해주는 척도가 될 것이다 라고 표현드렸죠. 기관 윈도우 드레싱 매물, 요게 뭐였냐면은 구월 조정의 이제 직접적인 원인은 요거였어요. 기관이 이제 윈도우 드레싱, 그러니까 말 그대로 실적 시즌에 맞춰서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내는 거거든요. 단기 실적을 올리기 위해서. 그래서 이건 이제 후문인데요. 증권가에서 이미 이 지점에서 야, 이차전지랑 파이브지 같은 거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야? 어느 정도 이제 정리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말이 돌았다고 해요. 그래서 그게 그 말, 그 후문이 직접적인 결과까지 이어졌죠. 그래서 이차전지가 크게 조정을 받았죠. 그 지점에서. 그리고 국내 증시는 같은 그림을 그려왔다. 마찬가지로 코스닥 지수 팔백구십구 지점에서 조정을 받기 시작을 하면서 팔백 초반까지 이차전지와 같은 흐름으로 내려왔죠. 이렇게 같이 이해를 하시면 조금 더 보-, 그 전체적인 그림을 잡기가 좀 편하실 거예요. 뭐 이거는 같은 맥락이고요. 그러나 이차전지가 그 산업 자체가 굉장히 잘못됐냐, 뭔가 큰 리스크를 가지고, 리스크를 가지고 있느냐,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아요. 사 차 산업혁명의 중심인 건 분명하니까요. 그러나 아직은 실적이 가시화될 시기까지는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전기차, 이차전지 그 산업들이, 기업들이 지금 이차전지를 가지고 직접적인 실적을 내고 있습니까? 그건 아니죠. 아직 상용화가 다 되진 않았잖아요. 그쵸? 지금은 말 그대로 이제 프리미엄을 가지고 움직이는 시점인데요. 제 기준에서는 이 프리미엄이 너무 과하다라고 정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 주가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계속 상승을 한다 그러면 이 프리미엄이 같이 주가와 움직일 수 있지만, 저는 이제 주가가 이 지점 이상으로 이제 증시 대기 자금을 봤을 때 더 크게 상승할 것이라는 기대를 잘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차전지도 같은 맥락에서 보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전, 일부 전문가들은 이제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오 년도를 이제 초과 수요 시점으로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요것도 이제 전문가들 의견들이 좀 달라요. 근데 저는 요 지점과, 어, 비슷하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이렇게 좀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진 않아요. 마찬가지로 이제 전기차, 수소차, 자율주행 주행 등을 같은 맥락으로 이해해야 된다라는 말이 어떤 말이냐면, 자, 유동성 장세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전기차가 막 올라요. 전기차가 막 좋은 시세를 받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수소차도 같이 이걸 따라갑니다. 시세를. 전기차가 올랐으니까 수소차도 같이 가지 않느냐 하는 맥락으로 자율주행까지 쭉쭉 이어진다고요. 파이브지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이어졌어요. 그리고 나서 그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전기차가 한번 흔들리기 시작을 하니까 그에 맞춰서 줄줄이 비엔나처럼 따라왔던 수소차, 자율주행, 파이브지 등등이 전부 다 같이 내려앉, 주저앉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는 큰 틀에서는 같은 맥락으로 보셔야 되는 거예요. 요, 요 산업들은 하나로 묶어서 보셔도 된다는 거예요. 전기차가 못 가는데 수, 수소차가 따로 갈 리가 없어요. 같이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요 지점을 같이 보셔야 된다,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피이알 같은 경우 피이알 중요하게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저도 이차전지 주주였잖아요. 그죠? 말씀드렸죠. 근데 피이알이 보통 이십이 넘어가면 valuation도 안 나와요. 의미가 없어져요. 그러면 그, 어, 철저하게 이제 성장성을 가지고 주식을, 그 기업을 평가를 내려야 되는데요. 성장성만 가지고 주식을 평가를 한다라는 거는 마찬가지로 같은 맥락에서 리스크를 같이 떠안고 간다라는 의미가 되기도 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개개인마다 어, 그 판단하는 기준이 매우 다르기 때문에 각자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좀 소극적이죠, 매번. 그래서 좀 위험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 개인 방송이니까요. 그 엘지화학에 대해서 제가 조금만 더 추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를 가지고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면요. 제가 물적 분할 시점부터 아주 강하게 경계를 했죠. 그죠? 그래서 이미 그 뭐야 칠십삼만 원까지 올라갔던 지점에서 지금 한 육십만 원대 중반대까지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 초반부터. 그죠? 향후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죠? 근데 그 시점부터 구월 조정부터 지금까지 두 달여간 우리는 기회비용을 잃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버티는 순간 그 자금이 여기에 묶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게 향후에 몇, 어느 정도의 시점이 지나서 다시 회복을 하는지 안 하는지 보다는 그 과정을 보는 거예요. 그 기간 동안에 상실되는 기회비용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가장 싫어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그리고 또 하나 싫어하는 거 뭐 있죠? 불확실성. 정말 싫어한다고 말씀드렸죠. 왜 불확실성을 가지고 있느냐? 요걸 같이 살펴봐 드릴게요. 물적 분할을 발표했어요, 처음에. 그죠? 물적 분할과 인적 분할이 대립을 했어요. 이게 같은 분할인데 정반대거든요, 흐름은. 만약에 뭐 이걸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되냐면, 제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 뭘로 말씀을 드릴까요? 만약에 어, 제가 빵으로 비유 자주 하죠. 빵이 이렇게 한 조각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요 물적 분할이라는 것은 빵을 이렇게 상하로 나누는 거예요. 상하로. 그래서 자회사, 모회사로 나뉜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속관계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두 파트로 나뉜다고 해도 요 나뉜 파트에 대해서 요 모 회사가 관여를 할 수 있습니다. 관여. 요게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인적 분할과. 그럼 인적 분할은 뭐냐? 정확하게 상하관계없이 절반으로 뚝 잘라서 나눠주는 거예요. 인적 분할 말 그대로 완전히 회사를 분할시켜버리는 거거든요. 그럼 이렇게 되면 정확하게 배분, 지분에 대해서 배분도 이루어지고요. 지금 가장 큰 해, 화두가 뭐죠? 배터리죠. 배터리에 대해서도 기존 주주분들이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인적 분할이 되면요.
아시겠죠? 신주 인수권 발행도 되죠. 근데 물적 분할은 아니라는 거예요. 물적 분할은 말 그대로 종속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상하관계로 쪼개서. 그럼 어떻게 되느냐? 제가 한번 예상 시나리오를 그려드릴게요. 향후에 아이피오를 통해서 추가 상장을 하겠죠. 그죠? 뭐 엘지 배터리 뭐 이런 식으로 하겠죠. 엘지 배터리. 그러면 기존 주주분들은 어떻게 되느냐? 기존 주주분들은 기존의 엘지화학에 투자를 하게 되시는 거예요. 만약에 엘, 지금 기존 엘지화학 주주분들께서 과연 엘지배터리, 배터리 사업 부분을 떼어놓고 투자를 하라고 했을 때 투자를 하셨, 하셨을 분들이 계실까요? 이 가격대에? 저는 없을 것으로 보거든요. 그래서 이 물적 분할 같은 경우는 문제가 커요. 괜히 무-, 그 뉴스에서 계속 연일 화두가 되고 그랬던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자꾸 문-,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이 엘지화학에서 자꾸만 뭐 이것저것 약간 호재거리, 호재 기사거리를 냅니다. 조금 시끄러울만 하면 하나씩 던져가지고요. 그 초보 투자자분들의 시야를 자꾸 가려요. 이게 저는 가장 괘씸해요. 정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할 말이 진짜 엄청 많거든요. 근데 해봤자 주주분들한테 그게 그렇게 그 긍정적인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더 이제 하고 싶진 않은데요. 그냥 제 예측일 뿐이에요. 예측인데요. 만약에 아이피오를 통해서 상장을 한다 그러면 아마 그 삼자 배정 방식을 통해서 사모펀드로 저는 자금을 빼돌릴 것 같아요. 자금을 빼돌릴 것 같아요. 이거는 제 기존 경험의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비슷한 성격의 경험을 통해서요. 그리고 뭐 기존부터 말씀을 드렸죠. 우리 사주를 통해서 어느 정도 나눠주고 또 일정 수량은 기관에 팔아먹고, 그리고 결국 개인 투자자들은 엘지 배터리, 엘, 새로운 엘지 배터리에 투자를 하고 싶으면 다시 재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이 나오지 않을까. 그 후에는 엘지화학은 정말 말 그대로 예전 그 배터리가 부각이 되기 이전 시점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제, 제가 예상하는 그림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엘지화학이 자꾸 이렇게 언론 플레이를 하고 대기업이라는 회사가 주주를 그렇게 생각한다는 회사가 그렇게 언론 플레이나 하고 친애널들을 꼬셔서 기사를 내게, 리포트를 내게 하고, 그리고 물적 발표 직전에 기관들한테 정보를 줬죠. 이건 다 드러났어요. 숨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저는 좀 걱정이 많아요. 왜냐면 <clears throat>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엘지화학 같은 경우가 국내 증시, 지금 현재 국내 증시의 상징성, 상징하는 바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엘지화학 지금은 예전에 저도 주주였어요. 지금은 주주가 아니지만 무너지는 걸 원치 않아요.
그래서 좀 걱정이 그 부분에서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앞으로 요런 흐름을 가지고 개인 투자자들에게 피해를 주는 양상이 한번 나오면요, 향후에 요걸 그대로 따라서 할 몇몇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런 부분에 대해서도 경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살펴보시고, 물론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렇게 좀 뭐라 그래야 될까, 기회비용을 상실할 수 있는 투자를 안 하셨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차트상으로는 뭐 육십만 원 초반대 들어가고 이랬을 때는 좋은 자리가 맞긴 맞거든요. 근데 굳이 위험한 투자 뭐하러 합니까? 실적주도 널려있고 저평가 주식들이 지금 널려 있는데요. 저는 그런 부분이 좀 안타까워서 굉장히 쓴소리를 하고 싶지만 투자는 철저하게 개인의 몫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시장을 그리는 방향에, 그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어느 정도 설명을 드려봤고요. 이 이제 핵심적인 근거들은 어디를 보시면 되냐면 한국 증권거래소, 증권거래소 사이트를 싹 다 뒤져보세요. 시간 나실 때. 그러면 현재 국내 증시가 가지고 있는 정확한 방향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 수 있게 되실 거예요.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도와 비교를 했을 때 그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이 가지고 있는 총 생산 그리고 순익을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주가 흐름이, 이 증시 흐름이 과연 정당한 것인가, 적절한 것인가 하는 합리적 판단이 좀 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이제 전반적으로 짚어드렸고요. 그 향후의 방향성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죠. 미국 그 대선이 끝나기 전까지는 그 불확실성이 좀 확대될 수 있다. 리스크가 그 확대될 수 있는 구간에 있다라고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십억 대주주가 시장에 단기적으로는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 그러나 차익 실현을 하는 것이 안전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것과 한 가지만 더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면요. 미 대선 관련주들 있죠. 테마주들. 테마주들은 전부 다 선반영되어 있어요. 선반영되어 있습니다. 이거 모르는 거, 어느 분이 당선됐을 때 어느 주가가 탄력을 받을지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선반영되어 있는 재료는 항상 위험할 수 있다는 거, 위험할 수 있다는 거를 꼭 기억해 두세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마치고요. 어, 다음 시간에 제가 조금 더, 어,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내용들을 잘 찾아가지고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